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프랑스에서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여성이에요. 다행히도 한국에서 프랑스 문화학을 전공한 덕에 지금 그 덕을 톡톡히 보고 있죠. 저는 현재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미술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한국을 떠날 때 주위에서는 집 나가면 고생이라며 외국에서 혼자 사는 걸 걱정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하지만 그런 걱정과 달리 저는 이곳에서 전보다 훨씬 편하게 살고 있어요. 일단 생활적인 면에서는 그래요. 한국에서는 단 하루도 남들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살았던 적이 없었거든요. 어디를 가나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고개를 숙이기에 바빴어요. 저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저를 다시 쳐다보곤 했으니까요. 그건 바로 제 얼굴과 외모 때문이었죠. 저는 혼혈아예요. 검은 머리에 눈동자도 검은색이지만 피부가 백인에 가깝게 하얗고 이목구비도 서양인에 가까워요. 물론 동양적인 면도 있지만 외국인이냐는 말을 많이 들을 정도로 서구적인 외모를 가진 혼혈아죠. 그래도 요즘은 혼혈아를 바라보는 사회적 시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독특한 분위기를 장점으로 모델로도 많이들 활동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경험한 혼혈인의 삶은 참 각박했어요. 제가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겠지만요. 저는 한국인 엄마와 프랑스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아빠 얼굴은 기억이 안 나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저는 어려서부터 엄마와 단 둘이 살았고 친척이라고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 뿐이었어요. 싱글맘인 엄마는 다행히 생활력이 있는 직장인이셔서 그나마 돈 걱정 없이 저를 키울 수 있었어요. 아빠가 있는 아이들한테 꿀리지 않도록 최대한 잘 키우려고 노력하셨고요. 제가 남들과 다르다는 걸 알게 된 건 유치원에 입학하고 나서였어요. 유치원에 다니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반 아이들이 저를 피하고 이상하게 생각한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놀이를 할 때 제가 다가가면 피하기 일쑤였고 놀이터에서는 같이 놀지도 않고 말을 걸어도 대답도 하지 않고 다들 도망쳤어요. 그리고 마침내 일이 터져버렸죠. 유치원에서 점심을 먹던 중이었는데 반찬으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안 매운 김치가 나왔죠. 제가 그걸 먹는 걸 보고 한 아이가 너도 김치 먹을 줄 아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그저 제게 누군가 말을 걸었다는 게 반가워서 잘 먹는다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그 애가 고개를 갸웃거리곤 그러는 거예요. 너 한국 사람 아니야. 미국 사람이야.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니네 아빠가 너 키우기 싫어서 미국으로 도망갔을 거래. 미국 사람들은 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저는 어린 마음에 수치심을 느꼈어요. 그래서 울음을 터뜨렸죠. 유치원 선생님이 저를 달래주셨지만 그날 오후 저를 데리러 온 엄마는 퉁퉁 부은 제 얼굴과 시무룩한 표정을 보고는 하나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물으셨어요. 저는 울면서 같은 반 아이한테 들은 얘기를 했어요. 아빠가 날 키우기 싫어서 미국으로 도망갔다고요. 그 말을 들은 엄마는 펄펄 뛰면서 유치원에 찾아가 선생님에게 따졌어요. 당장 그 애들 엄마들을 부르라고요. 아이들을 데리러 유치원에 와 있던 엄마들은 그 소리를 듣고는 서로 눈치를 보며 몸을 사렸죠. 그때 엄마들 중 한 엄마가 나섰어요. 아니, 그쪽 애를 비하하려고 한 건 아니고 사실 그렇잖아요. 애 아빠는 어디 가고 혼자 애를 키워요. 그리고 딱 봐도 애가 혼혈하고 그러니 다들 의심이 가서 그런 거지. 그래요. 하나 아빠 외국인 맞아요. 그런데 그게 뭐가 어때서요? 엄연히 우리 하나는 한국 국적을 가진 한국 사람이에요. 아이가 엄마 국적을 갖는 게 뭐가 문제냐고요. 그리고 애가 혼혈이면 자기들 멋대로 애 아빠가 버리고 갔다는 둥 없는 얘기 지어내도 돼요? 저요, 이번 일 그냥 못 넘겨요. 없는 얘기 지어낸 사람, 그 얘기를 소문 퍼뜨린 사람 다 고소할 거예요. 엄마의 서슬퍼런 기세에 눌린 엄마들은 저희 엄마 앞에서 고개를 조아리며 미안해요, 미안해. 앞으로 말 조심할게요. 애들한테도 잘 얘기할 테니 제발 고소는 하지 말아줘요. 다들 고소당하기 싫어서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더라고요. 그날 밤 엄마는 제게 그러셨어요. 엄마가 나중에 때가 되면 하나한테 아빠 얘기 다 해줄게. 그리고 아빠는 하나를 버리지 않았어. 아빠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데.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런 소리 들으면 아니라고 확실히 대답해줘. 엄마는 제게 신신당부했어요. 전 그날 엄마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도 엄마처럼 강한 사람이 되겠다고요. 아이들은 그날 이후 제게 아빠 얘긴 하지 않았지만 가끔 새로 들어온 아이들은 제게 왜 외국인처럼 생겼냐고 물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아빠가 외국인이라서 그렇다고 당당하게 말했어요. 제가 당당하게 말하자 아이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묻지 않았죠. 저는 어디를 가나 튀었어요. 초등학교에 들어가자 아이들의 놀림은 더 심해졌어요. 대놓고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묻기도 했고 왜 아빠랑 같이 안 사냐고 노골적으로 캐묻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건 양반이었죠. 개중에는 저를 보고 잡종이라고 하는 애들도 있었어요. 얼굴이 하얗다고 귀신 같다고 놀리기도 했고요. 하지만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철이 들어 그런가 놀림은 덜했어요.
그럼에도 혼혈아를 보는 사회의 시선은 그리 곱지 않았죠. 한국 여자가 혼혈 자식을 혼자 키운다는 소문은 빠르게 퍼졌고 저는 학년이 바뀔 때마다 입방아에 오르내렸어요. 심지어 공개 수업 날 참관을 하러 온 엄마들이 수업 내내 뒤에서 저희 엄마 뒷담화를 하기도 했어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엄마는 그날 회사 일 때문에 학교에 못 왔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지 않아도 됐지만 저는 고스란히 그 얘기를 듣고 말았죠. 하나같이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었어요. 서양 남자랑 살아본 여자라서 한국 남잔 성에 안 차 재혼도 안 하는 거라고, 혼자 벌이로 애 키우는 거 사는 걸 보니 애 아빠한테 위자료로 많이 뜯어낸 모양이라고 수군거렸어요. 저는 모욕적인 그 말을 들으면서 입술을 꽉 깨물고 참았어요. 차라리 엄마가 못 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요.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지금 생각해도 저질이에요. 엄마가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얼마나 슬펐을까 생각하니 그래도 참을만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퇴근한 엄마는 참관 수업에 못 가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저는 애써 밝은 표정으로 별거 없었다고 말했죠. 하지만 그런 제 표정을 보고 엄마는 금방 알아채더라고요. 왜? 엄마들이 뭐라고 했어? 무슨 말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신경 쓸 거 없어. 엄마는 부끄러운 짓 한 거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 입방아에 슬퍼하기엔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 엄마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저는 엄마가 얼른 아빠 이야기를 해주길 바랬어요. 그리고 나중에 아빠를 만나면 엄마랑 내가 이렇게 힘들었다고 투정을 부리고 싶었죠. 그러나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더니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2학년이던 15살 때 엄마가 교통사고를 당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외할머니는 저를 안고 어떻게 하나만 두고 그렇게 가냐고, 불쌍한 내 소녀는 어쩌냐고 우셨어요. 외할아버지께서는 슬픔을 애써 감추시곤 홀로 장례식을 치르셨고요. 저는 정말 탈진할 정도로 울어서 조문객들이 걱정을 할 정도였어요. 나의 전부나 다름없던 엄마가 세상을 떠났다는 게 믿겨지지 않았죠. 세상에 혼자 버려진 것 같았어요. 게다가 아빠에 대한 얘기도 이제 영영 들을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이 더욱 저를 힘들게 했어요. 제가 아빠에 대해 들을 수 있었던 건 조문객 중 한 분이 했던 말뿐이었어요. 수경이도 참 불쌍하다. 프랑스 남자랑 눈 맞아서 임신까지 하더니 미혼모를 살다 그렇게 갈 줄 누가 알았다니? 예전에 그 남자에 대해 살짝 물어본 적이 있는데 사정이 있었다고만 하더라고. 이혼을 했다면 수경이가 그런 식으로 말은 안 했을 거야. 보통 이혼을 한 거라면 그런 식으로 감싸듯이 말 안 하잖아.
그 대화를 통해 저는 제 아빠가 프랑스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빠에 대한 정확한 얘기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죠. 그 얘기를 들려줄 사람이 세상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다는 걸 깨닫자 세상의 절반이 떨어져 나가는 기분이었어요. 장례식이 끝나고 저는 외갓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학교도 그 동네 학교로 전학을 갔고요. 엄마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딸이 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말씀도 잘 듣고 두 분 앞에서는 최대한 엄마가 그리운 티를 안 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엄마를 잃은 슬픔도 조금씩 아물어갔어요. 고3이 되고 본격적으로 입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상가에서 월세를 받고 계셨던 외할아버지 덕분에 저는 걱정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었죠. 무사히 수능 시험을 마치고 성적표가 나오자 학교에선 대학의 원서 내기에 앞서 진로 상담이 시작됐어요. 친구들은 취직이 잘 되는 학과를 고르고 있었지만 저는 그와는 상관없이 프랑스 문화학과를 선택했어요. 아빠를 만날 수 없다고 해도 내 반쪽의 혈통에 대해 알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프랑스에 관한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했고 과도 그렇게 정하게 되었죠. 저는 다행히 원하던 프랑스 문화학과에 합격을 했고 대학생이 되었어요. 성적이 좋아서 장학금도 받았고 방학엔 아르바이트도 해서 용돈을 모아 할머니 할아버지께 용돈도 드렸죠. 외할머니는 제가 드린 용돈을 지그시 내려다보시곤 이걸 아까워서 어떻게 쓰냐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취직하면 용돈도 더 많이 드릴 테니 걱정 말고 쓰시라고 했죠. 어느덧 대학교 4학년이 되고 졸업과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 시기가 됐어요. 저는 제 전공인 프랑스어를 써먹을 수 있는 곳에 취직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곤 외국 계열 회사에 이력서를 넣었어요. 그러던 중 한 곳에서 연락을 받게 되었죠. 이메일로 연락이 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내용과는 다른 내용의 메일이었어요. 제가 살면서 받은 메일 중 가장 큰 충격을 준 메일이었죠. 아무래도 내가 당신 아빠인 것 같아요. 메일의 시작은 이랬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스팸 메일인가 했어요. 그래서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메일을 읽어 나갔죠. 메일을 보낸 사람은 자신을 샤를이라고 소개하고 있었어요. 당신의 이력서에 있는 이름과 생년월일 등을 봤을 때 당신이 내 친딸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개인적인 메일을 보냅니다. 나는 과거 프랑스에서 한국 여자와 사귄 적이 있어요. 그녀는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죠. 우리는 만난 지 얼마 안 되고부터 사랑에 빠졌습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함께 살던 중 그녀는 비자가 만료돼서 한국으로 돌아갔고 이후 그녀로부터 임신과 출산 소식을 들었습니다. 딸이라고 했고 이름은 하나라고 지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그녀와 연락을 끊었고 나는 그녀를 찾으려고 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약 5년이 지난 후 당신의 딸이에요라는 말과 함께 어린 소녀의 사진이 한 장 도착했습니다.
연락처도 주소도 이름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녀가 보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믿기 힘들겠지만 부디 이메일을 신중히 읽어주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보면 그냥 사기 아니야? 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럴 수 없었던 것은 메일에 첨부된 사진 때문이었어요. 자신의 약혼녀였다고 설명이 붙은 그 사진은 바로 제 엄마였거든요. 엄마의 젊은 시절 사진이요. 손이 떨리고 눈물이 나려고 했지만 저는 침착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답장을 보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답장이 왔어요. 저는 SNS 주소를 알려주고 연락을 하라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었죠. 그 사람은 이미 확신에 차 있었어요. 제가 엄마와 제 사진을 보내주자 당신은 분명히 내 딸이에요 라며 기뻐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완전히 그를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런 제 마음을 그 사람도 알았는지 의심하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당신 엄마와 당신 사진을 가지고 있겠어요. 의심이 된다면 이곳에 와서 유전자 검사를 해보는 게 어때요? 비행기표는 내가 보내줄게요. 솔직히 그 말에 흔들렸어요. 사진도 그렇고 비행기표까지 보내준다니까 혹시 아니더라도 희망을 걸어볼 가치는 있겠다 싶었어요. 결국 저는 어른들께는 아무 말 하지 않고 프랑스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파리 드골공항에 도착해보니 샤를이라는 분이 나와 계셨어요. 선한 인상의 중년 남성이었죠. 제 아빠일지도 모르는 이 남자는 저를 보자 환하게 웃으며 비주를 했어요. 비주는 처음인 저는 얼떨결에 따라했죠. 샤를은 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어요. 예쁜 단독주택이었죠. 제가 집에 들어가자 한 중년의 여성이 저를 맞아주었어요. 샤를의 누나라고 하더군요. 우리는 다음날 병원에 가기로 하고 일단 그 집에서 식사를 하고 쉬었어요. 침대에 누운 채 잠이 오지 않아서 한참을 뒤척이다가 따뜻한 물이라도 마셔보자 싶어서 아래층 주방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 순간 두 사람의 대화 소리가 들려왔어요. 바로 샤를과 그의 누나가 나누는 대화였죠. 저는 계단에 앉아 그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래도 괜찮을까? 가족이긴 하지만 어쨌든 거짓말은 거짓말이잖아. 다 하나와 루이를 위해서야. 누나는 그냥 내 말만 들어. 그래도 네가 하나의 아빠는 아니잖아. 100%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제 아빠가 아니라는 말은 똑똑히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순간 심장이 마구 뛰고 공포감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것 같았죠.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야 한다는 생각만이 가득했어요. 저는 방으로 가서 정신없이 짐을 가방에 쓸어 담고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옷도 제대로 못 갈아입은 채로요. 문을 열고 나가려는데 그 집에서 키우는 개가 마구 짖었어요. 그 바람에 샤를과 샤를의 누나가 나와버렸죠.
다가오지 마. 두 사람 얘기 다 들었어. 당신 내 아빠 아니잖아. 제가 악쓰듯 소리쳤어요. 서툰 프랑스어 발음은 신경도 안 쓰고요. 샤를은 자신이 다 설명을 하겠다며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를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울면서 사정했죠. 제발 보내달라고요. 돈이 필요하다면 주겠다고 했어요. 그런 제게 샤를의 누나가 다가왔어요. 무서워서 밀치려고 하는 순간 무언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바로 샤를의 누나 눈에 가득 고인 눈물이었죠. 하나, 제발 우리 얘기를 들어줘요. 제발 부탁이에요. 이대로 하나를 보낼 수 없어요. 그녀는 오히려 제게 빌었어요. 저는 그 눈물을 보고 울음을 그쳤어요. 그리고 가방을 내려놓고 거실 소파로 가서 앉았죠. 샤를은 방으로 가서 작은 상자를 하나 꺼내왔어요. 그리고 상자 안에서 낡은 앨범을 한 권 꺼냈어요. 그리고는 제 앞에 펼쳐 보여주었죠. 프랑스 남자의 사진이었어요. 환하게 웃고 있는 그 남자를 가리키며 샤를이 말했어요. 내 형이에요. 이름은 루이고요. 샤를이 앨범을 몇 장 넘겼어요. 그러자 저희 엄마 사진이 나왔죠. 그리고 여긴 한나의 엄마. 맞죠? 엄마는 루이라는 남자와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행복한 모습이었죠. 당시 루이는 대학원에 다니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유학생이던 하나 엄마를 만났어요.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고 우리에게도 소개를 시켜주었죠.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어요. 하나 엄마는 비자가 만료되어 한국에 다녀오기로 했죠. 그런데 얼마 뒤 연락이 왔어요. 임신을 했다고요. 루이는 물론 우리 가족들도 정말 기뻐했어요. 하지만 하나 엄마는 당장 돌아올 수가 없었죠. 임신 초기라서 비행기를 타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병원에서 그랬대요. 루이는 하나 엄마 몸이 괜찮아질 때를 기다리며 결혼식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도 알겠지만 이곳은 테러가 꽤 일어나는 곳이에요. 루이가 다니던 대학원에서 총기 테러가 일어났어요. 그날에 모두 8명이 죽었고 루이는 그중 하나였어요. 루이가 죽고 난 뒤 저희 부모님이 한국으로 편지를 보냈어요. 루이가 사고로 죽었다고요. 그러니 뱃속의 아이는 하나 엄마 뜻대로 하라고 했어요. 하나 엄마는 아이를 낳아서 자신이 키우겠다고 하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아이를 낳더라도 이곳에는 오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아이를 보면 루이가 생각나 힘들 것 같다고 말이죠. 하나 엄마는 그러겠다고 했어요. 하나 엄마는 가끔 하나의 사진을 보내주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진이 오지 않더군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나 했는데 당신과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그녀가 세상을 떠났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얘기를 듣자 감정이 복받쳐서 눈물이 흘렀어요. 앨범 속에는 너무도 다정한 엄마와 아빠가 웃고 있었죠. 그 모습이 사무치게 그리웠어요. 그래서 앨범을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아빠의 여동생은 그런 저를 안아주었어요. 제 등을 쓸어주며 말없이 위로를 해주었죠. 속여서 미안해요. 하나의 이력서를 보는 순간 내 조카에게 뭐라도 해주고 싶었고 당신의 아빠가 되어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샤를은 울먹이며 사과를 했어요. 저는 샤를에게 오히려 이곳으로 저를 불러줘서 고맙다고 했어요. 샤를이 아니었다면 내 아빠에 대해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몰랐을 거라고요. 정말 고맙다고요. 그날 밤 우리 세 사람은 한참을 울었고 이후엔 엄마와 아빠에 대한 얘기를 나누며 밤을 지새웠어요. 그리고 다음날 샤를은 아빠 무덤에 데려가 주었어요. 묘비에는 사랑이 넘쳤던 남편, 그리고 아버지라고 적혀 있었죠. 그 문장을 통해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빠가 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샤를과 저는 유전자 검사도 했는데 검사 결과 부분일치가 나왔어요. 친인척 관계라는 뜻이었죠. 샤를은 조카를 만날 수 있어서 좋았다며 기회가 되면 프랑스로 와달라고 했어요. 한국에 돌아온 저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께 프랑스에서 있었던 일들을 전해드리고 샤를이 두 분을 위해 준비한 선물도 전해드렸어요. 물론 아빠 사진도 보여드렸죠. 외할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죠. 지 새끼 태어난 것도 못 보고 눈을 감으려니 얼마나 애통했을까. 부디 하늘에서는 하나 엄마랑 백년해로 하시게. 그리고는 엄마와 아빠의 젊은 시절 사진을 하염없이 어루만지셨어요. 그 후로 저는 취업하려던 계획을 바꿨어요. 샤를의 권유로 프랑스로 유학을 가기로 했거든요. 사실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두 분이 가서 많은 걸 배우고 오라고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아빠 나라에 가서도 살아봐야지. 그게 도리인 것 같다. 잘 다녀와. 그렇게 저는 프랑스 유학을 결정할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프랑스에 와 있어요. 이곳에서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도 만나고 다른 친척들도 만날 수 있었죠. 모두 다 저를 보고 아빠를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누구는 눈이 닮았다고 그러고 또 누구는 웃는 모습이 똑같다고도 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잃어버린 반쪽을 찾은 기분이었죠. 비록 아빠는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빠의 가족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도 가슴이 벅차요. 저를 키워주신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시고 제 마음속에는 엄마와 아빠의 사랑이 있어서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부모의 사랑은 곁에 없어도 느껴지는 대단한 무엇인 것 같아요. 부모님이 곁에 계시다면 한 번 더 마음을 표현하는 게 어떨까요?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